안녕하십니까, 울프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일 주말에는 ETF 공부하는 날. 그래서 오늘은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리츠 관련주 섹터에도 관심을 가져보자. 그리고 주가 추세상 코스피 코스닥 하락에도 지속 상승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코로나가 해소되면 크게 부각될 섹터, 항공 여행만 있는 게 아니죠. 리츠도 부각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지금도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이 확실해 보인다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하단 discount 추세에서 반등 이후 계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fundamental quantum jump를 노리고 있다. 그래서 주가는 최상단 프리미엄 구간 진입 전에 있습니다. 계속 파란색 선을 닫고 올라가다가 지금은 퀀텀 점프를 해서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설정 이후에 주가 추세를 보면 지금 끊임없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차트, 각각의 차트가 좀 다른데요. 하나는 앞에 지금 말씀드린 거는 기초 지수에 대한 흐름이고, 그 다음 거는 시장 가격인데, 시장 가격이 보면 좀 차트가 끝부분이 최근 날이 좀 꺾여 있어 보이죠. 그래도 우상향이 확실히 좀 보인다라는 부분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모아 가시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일단 이 구성 정보로 보면 top 2로 맥쿼리 인프라와 롯데리츠가 비중이 10%가 넘습니다. 넘버 7 이후로 비중이 작은 순에서 7번째, 8번째, 9번째, 10번째 그 이후로는 다 고배당 주입니다. 앞에 부분은 다 리츠 관련된 주죠. 그래서 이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 정기 변경을 매년 2회 하는 상품이고, FN가이드가 발표하는 FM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지수를 기초 지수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니버스를 어떻게 구성을 하냐, 특별자산군과 이 일반 주권군으로 나뉘는데, 리츠, 인프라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특별자산 집합 투자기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반 주권군은 배당 많이 주는 회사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최근 3, 4년도 연속 당기 수익 실현했고, 연속 배당도 하고, 평균 배당 성향이 90% 미만인 종목 이렇게 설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성 종목을 결정을 할 때 배당 수익률 기준으로 상위 30종목을 특별 자산군으로 넣고요. 일반 주권군은 배당률 상위 순으로 선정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산출 방식은 특별 자산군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고, 일반 주권군은 동일 가중 방식으로 이게 나눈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서브 스토리 기사나 블로그나 이런 내용을 가져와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내리니 불안하시죠? 많이 내리니 불안하시죠? 네, 불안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더 내릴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왜 이게 이유가 53 공매도 재개일인데 생각을 해보자. 지수가 내리려면 코스피는 삼전과 SK하이닉스가 공매도 메인 타겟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바이오 종목 메인이 타겟이 될 것입니다. 결국은 만약에 지수가 내릴 거라면 좀 지지선과 조정을 잘 보고 물타기를 잘 하자, 대응을 좀 잘 하자 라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시장 흐름, 이에 어떻게 대응할까? 간단히 말해서 지금의 시장의 하락은 유동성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가상화폐와 IPO의 유동성의 일시적 흡수 현상이라고 보면서도 2분기에는 경기 사이클 피크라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겁니다. 근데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우리 한국장이 실적이 제대로 주가에 반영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향후에 반영될 수 있으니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내용입니다. 심리적 편향입니다. 빌 에크먼, 되게 미국에서 유명한 리틀 버핏이라는 사람으로 불리는데요. 40억 달러의 손실을 안긴 편향에 대해서 설명해 준 글입니다. 결국 편향을 이기려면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입니다. 항상 리스크를 생각하자는 거죠. 또 그래서 투자에서 자신을 최악의 적으로 만들지 않는 방법은 24가지 편향과 효과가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겸손을 갖추면 된다입니다. 뉴스입니다. 동맹인 한국이 중립국처럼 해서는 안 된다. 미 전문가들이 문정부에 경고를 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이번 520 맞을까요? 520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매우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과연 한국은 미국 편이냐? 약간 정치 편향 뉴스이긴 하지만 한국 시장의 방향성이 결국은 정치적인 부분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확인해야 할 뉴스 중에 하나입니다. 4월 수출 41.1% 증가, 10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거죠. 수출 상황이 정말 좋습니다. 경기 회복세에 반영된 듯 하고요. 반도체나 자동차 다 좋다는 내용입니다. 중국, 미국, 유럽 포함해서 9대 지역 모두 수출이 증가했다는 뉴스입니다. 대유행 이후 경기 호황에 대해 역사가 가르치는 교훈, 프랑스의 콜레라 후 또 산업혁명이 발생했고 그에 따라서 또 레미제라블의 사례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쓰고 싶어도 불확실성은 여전하고 위기는 또 새로운 방법을 찾도록 하면서 경제 구조를 바꿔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미제라블 사례처럼 정치적 격변이 뒤따르면서 경제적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일전에 더 있었던 또 이제 스페인 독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경기 호황 국면을 맞이하면서 또 앞으로도 좋아질 것이지만 머지않아 약간 정치적 격변이나 뭐 사회적 갈등 이런 것 때문에 겨울이 찾아올 수 있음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역사는 반복되니까요. 자, 주식시장 이기는 종목 얼마나 될까? 결국은 소수 대형의 일부 종목들만 큰 성과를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미국 시장에서요. 나머지 중소형주에서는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주었다는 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1등 주식을 하자, 아니면 1등부터 10등까지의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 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10년 만에 1만 달러 넘은 구리값, 당분간 더 뛴다. 경기 회복 기대로 1년 새 90%가 폭등을 했죠. 이거의 근본 원인은 생산 확대가 쉽지 않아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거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딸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투자 아이디어는 구리선물 ETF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바이든 증세 2탄, 개인 증세 영향 분석. 재정 이 정책이 아직 2탄이 남아 있습니다. 1탄은 1탄에 대한 기업 증세는 원래대로 될 가능성은 없고, 이런 이유의 그 기본 근간은 바로 불안정한 의회 구성 때문입니다. 상원만 해도 민주공화당이 50대 50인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민주당 내부 구성도 급진파와 온건파 상호 불만이 터지는 상황입니다. 1년 반 뒤면 또 이제 선거가 있는데 나쁜 모습 보여서 좋을 게 있나. 그래서 결론적으로 증세는 너무 걱정하지 말자입니다. 자, 마무리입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릅니다. 그리고 주가의 펀더멘탈을 따라 주가가 이동하고 있는 과정 중에 리얼 옵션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가속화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리얼 옵션 가치가 최대치일 때 주가가 많이 올랐다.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누군가는 매도할 것이고 누군가는 매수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는 리얼 옵션 만기입니다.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향후 리츠 관련주 섹터에도 관심을 가져보자 이고, 코로나가 해소되면 크게 부각된 섹터 중에 하나이다 입니다. 추세상 코스피 코스닥 하락에도 지속 상승을 해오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자, 오늘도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